나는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다. 살아남은 자는 언제나 죄인이다. 태어남 자체가 죄였던 사람. 나는 이보 효령대군이다. 내가 처음 맡은 냄새는 피였다. 조용한 궁 안에 말없이 마른 핏자국, 그 위를 조심스럽게 걷는 어머니의 치맛자락. 나의 할아버지 태조 이성계는 칼로 나라를 세웠고, 나의 아버지 태종 이방원은 칼로 형제를 꺾었다. 나는 그 칼끝 아래에서 태어난 사내다. 어릴 적 나는 소리보다 먼저 침묵을 배웠다. 울지 말아야 했다. 웃지도 말아야 했다. 눈치를 보는 것이 살아남는 법이었다. 아버지는 말이 없었다. 그 침묵은 차라리 칼보다 더 무서웠다. 그의 침묵 속에서 우리는 하나씩 부서졌다. 나의 형, 양령. 세상을 다 가진 사람처럼 웃었고 세상을 다 잃은 사람처럼 울었다. 그가 무너지는 날 나는 그를 안지 않았다. 대신 나를 안았다. 내가 살았다는 것에 안도했다. 그것이 나의 첫 번째 죄였다. 동생 충녕은 조용히 모든 것을 지켜보았다. 말없이 쌓아올린 학문, 말없이 쌓아올린 나라. 그의 빛이 커질수록 나는 점점 더 그림자가 되었다. 나는 두 사람의 중간에 있었다. 형의 눈에서는 자유를, 동생의 눈에서는 깊이를 읽었다. 그러나 내 눈에는 아무것도 담겨 있지 않았다. 나는 빈 그릇이었다. 무엇도 담지 못하고 무엇도 넘치지 못하는. 어머니는 자주 울었다. 울음소리는 없었지만 기척으로 들렸다. 그녀는 왕비였지만 행복하지 않았다. 피로 쌓은 궁궐은 결국 가장 약한 이의 심장을 짓눌렀다.
너는 강해야 한다. 아니면 아무것도 되지 말아라.
아버지가 내게 남긴 말이었다. 나는 강하지 않았고 그래서 아무것도 되지 못했다. 왕이 되지 않았고 되지 않은 채로 살아남았다. 살아남은 자의 고통은 죽은 자를 애도하는 자보다 깊다.
나는 불경을 펼쳤다. 기도를 했다. 그것은 나라를 위한 기도가 아니었다. 세상을 위한 것도 아니었다. 단지 나 자신을 견디기 위한 기도였다. 숨을 쉴 수 있기 위한, 하루를 버티기 위한, 그것이 내가 선택한 유일한 생존의 방식이었다. 나는 형을 사랑했다. 그리고 그 사랑이 내 인생을 지옥으로 만들었다. 나의 형, 양령. 어릴 적 형은 내 세계의 태양이었다. 천하에 겁나는 것이 없었고 말 한마디로 방 안의 공기를 바꾸는 사람이었다. 나는 형을 동경했다. 그리고 두려워했다. 형의 눈엔 슬픔이 있었다. 권력을 향한 갈망이 아닌 권력을 거부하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깊은 슬픔. 왕세자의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도 형은 늘 그 자리를 부정했다. 술에 취한 채 춤을 추고 거리를 나가 백성들과 어울리고 무언가에 쫓기듯 스스로를 망가뜨렸다. 그러면서도 나를 안아주었다. 어린 나에게는 그게 다였고 전부였다. 그날 형이 폐세자가 되던 날, 나는 뒤에서 조용히 서 있었다. 아버지는 말이 없었다. 형은 울지도 않았다. 침묵이 집안을 가득 채웠다. 나는 손을 뻗지 않았다. 붙잡으면 내 삶이 무너질 것 같았다. 그가 쫓겨나던 날 나는 살아남았다. 나는 그를 밀어내지 않았다. 그러나 마음속에선 이미 그를 버리고 있었다. 그걸 아는 순간 나는 내 심장을 깨물고 싶었다. 그 죄책은 평생 나를 따라다녔다. 형이 유배지에서 보낸 편지에는 나를 향한 그리움도 원망도 아무 말도 없었다. 그 침묵은 나를 더 아프게 했다. 말을 하지 않는 사람이 가장 많은 말을 남긴다. 나는 왕이 되지 않았다. 그러나 형을 대신해 살아있는 한 내 존재는 그를 지우는 증거였다. 그건 사랑이었다. 그리고 형을 죽이는 또 하나의 칼이었다. 나는 형을 죽이지 않았다. 그러나 가장 가까이에서 그가 무너지는 것을 지켜봤다. 형이라는 이름의 지옥에서 나는 지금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충녕은 아무 말이 없었다. 그래서 더 무서웠다. 형처럼 눈물도 없었고 아버지처럼 칼도 없었다. 그런데 그는 세상을 바꿨다. 그의 눈빛은 조용했고 그 조용함은 모든 것을 꿰뚫었다. 나는 그의 곁에 앉아 있었다. 왕이 된 충녕, 세종, 그리고 그 옆에 나. 나는 그를 질투하지 않았다. 아니, 질투할 수 없었다. 빛은 비교의 대상이 아니었고 나는 그림자와도 같았으니까. 그런데 가끔 내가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이 그를 향한 원망으로 바뀌었다. 나는 입을 다물었고 그는 입을 열었다. 나는 그림자가 되었고 그는 빛이 되었다. 그는 매일 아침 경전을 읽었고 나는 그 옆에서 숨을 죽였다. 말 한마디 없이 하루를 시작하는 그의 모습은 어떤 군령보다도 엄중했다. 사람들은 그를 성군이라 불렀다. 나도 그렇게 불렀다. 그러나 그 이름을 입에 올릴 때마다 나는 내 이름을 조금씩 잃어갔다. 나는 세종의 형이었다. 그러나 아무도 나를 그렇게 기억하지 않았다. 나는 궁 안에서 점점 투명해졌다. 보고도 보지 못한 사람, 들어도 들리지 않는 사람. 나는 사라지고 있었다. 의도한 것도 원한 것도 아니었다. 그저 그렇게 되어갔다. 그래서 나는 불경을 펼쳤다. 사람의 말보다 부처의 말이 더 조용했기 때문이다. 어느 날 세종이 내게 물었다.
형은 후회하십니까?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가 형을 부른 것은 처음이었다. 그 한마디에 나는 무너질 뻔했다. 그가 나를 부른 순간 나는 숨을 멈췄다. 세상 누구보다 차가운 자비. 그날 나는 나 자신을 용서하지 못했다. 세종은 내게 죄가 없다는 듯 말했다. 그러나 나는 알고 있었다. 내가 입을 다물수록 그는 더 자유로워졌다는 것을. 그리고 그것이 나의 유일한 역할이었다. 나는 세종의 형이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오래 그의 침묵이었다.
그의 시대가 끝났다. 말보다 깊은 사유가 나라를 지탱하던 시대. 그 모든 찬란함의 끝자락에 나는 조용히 앉아 있었다. 세종. 그는 끝내 나를 부르지 않았다. 그러나 나는 그의 등 뒤에서 그가 떠나는 기척을 느꼈다. 나는 그를 사랑했고 동시에 그를 감당할 수 없었다. 그가 있는 동안 나는 존재하지 않았고 그가 떠난 뒤에도 나는 여전히 존재하지 않았다. 그의 죽음 이후 조선은 무너지지 않았다. 다만 조용히 균열이 시작되었다. 그 뒤를 이은 이는 나의 조카 문종이었다. 문종은 유능했다. 그러나 그 유능함을 증명할 만큼 시간은 그의 몸을 기다려주지 않았다. 나는 그의 곁에 있었다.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그 누구보다 멀리서. 나는 그를 돕지 않았다. 아니, 돕지 못했다. 그를 마주보는 순간마다 나는 내 안의 무력함과 마주해야 했기 때문이다. 나는 죄책감이 아니라 두려움으로 침묵했다. 그의 고통이 내 고통처럼 느껴질까봐, 그를 안아주면 나 자신이 무너질까봐. 그래서 나는 기도만 했다. 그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이 부서지지 않기 위해. 그를 도운 적 없다. 그를 위로한 적도 없다. 그가 쓰러지는 것을 나는 지켜보기만 했다. 그는 나를 부르지 않았다. 그것이 나에겐 다행이었고 동시에 벌이었다. 그날 밤 문종이 숨을 거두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나는 기도하지 않았다. 그저 숨을 쉬지 않았다. 그리고 단종, 아이 하나가 왕이 되었다. 그 자리는 너무 차가웠고 그 아이는 너무 따뜻했다. 나는 그 눈을 보았다. 모든 걸 알고 있는 눈, 살고 싶다고 말하지 못하는 눈. 그 눈을 마주칠 때마다 나는 뒷걸음질 쳤다. 나를 쳐다보는 그 맑은 시선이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존재라는 걸 증명했기 때문이다. 나는 그 아이를 지키고 싶었다. 정말 그랬다. 그러나 나는 알았다. 나는 지킬 줄 아는 사람이 아니라 언제나 한 발짝 늦게 후회하는 사람이란 걸.
문종이 내게 물은 적이 있다.
어찌 늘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옵니까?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지금도 그 질문에 답하지 못한다. 내가 침묵한 건 고요해서가 아니라 두려워서였다. 나는 또다시 침묵했다. 그리고 조선은 조용히 무너져 갔다. 나는 말이 없었다. 그러나 모든 걸 보고 있었다. 그날 궁궐은 비명을 삼켰다. 천천히, 조용히, 그리고 피로. 나는 알았다. 이제부터는 살기 위해선 아무 말도 하지 말아야 한다는 걸. 세조, 내 또 다른 조카. 그는 웃지 않았고 울지도 않았다. 그는 단지 칼을 들었다. 아무 소리도 없었다. 사람들이 죽는 장면은 보이지 않았지만 그날 나는 처음으로 기도조차 하지 못했다. 계유정난. 나는 그 단어를 피처럼 기억한다. 단종은 끌려갔다. 왕좌에서, 사람들 기억에서, 살아있는 생의 자리에서. 나는 그의 등을 보았다. 아직 아이였다. 그 등은 떨고 있었다. 왕의 것이 아니라 버림받은 아이의 등이었다. 나는 손을 뻗지 않았다. 뻗으면 그 손이 잘릴까봐. 그리고 뻗어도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부처님 앞에서 울지 않았다. 그저 숨을 쉬지 않았다. 그 아이가 사라지고 며칠 후 형이 죽었다. 양령. 미쳤다고 불렸던 사내. 왕세자였다가 잊힌 사내였다가 마지막엔 그저 늙은 죄인처럼 죽어간 사람. 나는 무너졌다. 소리 없이, 조용히, 속으로. 나는 형도 지키지 못했고 조카도, 더 어린 조카도 아무도 지키지 못했다. 나는 그 피를 내 것이 아니라고 믿었다. 그게 내 죄였다. 사람들은 나를 조용한 사람이라 불렀다. 그러나 나는 두려움에 침묵한 죄인이었다. 세조는 왕이 되었고 모두가 무릎을 꿇었다. 나는 무릎을 꿇지도 않았고 일어서지도 않았다. 그저 가만히 있었다. 기도도 없이, 입도 없이, 심장만 뛰는 채로 나는 모든 것을 보았다. 그러나 그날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사람들은 말했다. 효령대군은 부처를 찾았다고. 하지만 나는 그분께로 간 것이 아니다. 나는 그분께 숨어든 것이다. 나는 출가하지 않았다. 머리도 깎지 않았고 중이 되겠다고 맹세한 적도 없다. 나는 죄인이었다. 왕이 되지 못한 형, 아무도 지키지 못한 삼촌, 그리고 살아남은 침묵의 사내. 산으로 올라간 건 수행 때문이 아니었다. 사람들의 기억에서 멀어지기 위해, 나 자신을 외면하기 위해. 불경을 펼칠 때마다 나는 속으로 떨었다. 그 문장 하나하나가 나를 씻겨주길 바라면서도 정작 어떤 문장도 내 죄를 묻지 않기를 바랐다. 나는 불자도 아니었다. 수행자도 깨달음을 구하는 자도 아니었다. 나는 기억을 숨기기 위해 염불을 외던 사내였다. 부처님 앞에서 무릎을 꿇은 건 믿음 때문이 아니라 내 얼굴을 들 자신이 없었기 때문이다. 나는 여전히 기억하고 있었다. 떨고 있던 단종의 등, 죽어가던 형 양녕의 눈, 무너져가던 문종의 숨, 칼을 들고도 울지 않았던 세조의 얼굴. 나는 그들을 지키지 않았다. 나는 기도만 했다. 그리고 그 기도마저 나를 위한 것이었다. 내 침묵은 미덕이 아니었다. 그건 방패였고 가면이었다. 사람들은 내게 말했다. 스님 같으십니다. 나는 웃지 않았다. 그 말은 칭찬이 아니었다. 그 말은 내가 누구였는지를 잊어도 좋다는 면죄부처럼 들렸다. 나는 부처를 믿는다. 그러나 나 자신은 믿지 않는다. 나는 불자가 아니다. 나는 끝까지 도망친 자다. 나는 오래 살았다. 너무 오래 살아. 너무 많은 죽음을 봤다. 세종이 떠났고, 문종이 무너졌고, 단종이 사라졌고, 세조가 끝내 왕이 되었다. 그리고 나는 남았다. 그들이 지나간 자리에 나는 조용히 앉아 있었다. 사람들은 나를 잊었다. 나 역시 나를 잊고 싶었다. 침묵은 내 방식이었고, 기도는 내 도피처였고, 기억은 내 벌이었다. 나는 무언가를 하려 하지 않았다. 다만 기억했다. 핏빛 왕좌, 말없는 죽음, 형제의 고통, 아이의 두려움. 나는 그 모든 것을 기억했다. 나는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다. 책도 가르침도 유산도 없다. 그저 침묵이 남았다. 그 침묵 안에는 그들이 있었다. 그들의 웃음과 눈물, 그들의 칼과 기도, 그들의 이름 없는 고통이 내 안에 흩어져 있었다. 나는 역사가 아니다. 나는 증인이었다. 그리고 이제 나는 사라지려 한다. 아무 말도 남기지 않은 채. 그러나 그 침묵이 누군가의 고요한 기억이 되기를 바라며.